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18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분명한 뜻을 보여주셨습니다. 바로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며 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를 당황스럽게 만드는 것이 있습니다. 단순히 기뻐하라는 것이 아니라 항상 기뻐하라고 하시고, 그냥 기도하라는 것이 아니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하시며, 때때로 감사하라는 것이 아니라 범사에 감사하라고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솔직히 우리의 힘으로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인생에는 슬픔도 있고 기도하기 싫을 때도 있으며 감사하기 어려운 상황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하지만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희망을 줍니다. 이 모든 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가능하다고 말씀하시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헬라 원문에서 안에서라는 전치사는 단순히 안이라는 의미를 넘어서 함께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즉, 그리스도와 함께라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혼자서는 할 수 없는 일이지만 예수님과 함께라면 항상 기뻐할 수 있습니다. 혼자서는 부족하지만 주님과 함께라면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혼자서는 원망이 나오지만 그리스도와 함께라면 범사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참된 행복입니다. 환경이 좋아서 행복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와 함께하기 때문에 누리는 행복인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그분과 함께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는 은혜로운 삶을 살게 도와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